혹시 여러분도 아무 일 없이 흘러가는 하루가 이상하게 길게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바쁘게 살 때는 몰랐던 시간들이 은퇴 후에는 하나둘 말을 걸어옵니다. 그 시간 속에서 잊었다고 믿었던 이름 하나가 갑자기 마음을 두드릴 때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 나이에 왜 아직도 흔들리는가에 대한 아주 조용한 고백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런 인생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하루에 조금은 따뜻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정년퇴직을 하고 나니 아침이 달라졌습니다. 알람에 쫓길 필요도 없고 출근길에 서두를 이유도 사라졌지요. 처음엔 이 여유가 선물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하루가 점점 길어졌습니다. 바쁘게 살 때는 몰랐던 시간들이 이제는 제 앞에 조용히 앉아 말을 걸어옵니다. 그동안 잘 지냈니? 하고요. 아내는 여전히 부엌에서 분주했고 아이들은 각자의 삶으로 바빴습니다. 나는 그 틈에서 어디에도 급히 갈 곳 없는 사람이 되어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렇게 평범한 하루 속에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오랜만에 열리는 동창회 소식이었지요. 별다른 기대 없이 나갔던 자리에서 나는 그 이름을 다시 듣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은영이도 이번에 나온대. 순간 귀가 먼저 반응했습니다. 사십 년도 넘게 마음 한구석에 묻어두었던 이름, 첫사랑이었습니다. 그 사람도 나도 각자의 가정을 꾸리고 각자의 인생을 살아왔다는 걸 머리로는 알고 있었습니다. 동창회 자리에서 직접 마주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온 뒤 어떻게 알았는지 그 사람에게서 안부 문자가 왔습니다. 오랜만이네, 잘 지내지. 그게 전부였습니다. 아주 짧은 문장 하나. 그런데 이상하게 그 시절의 공기와 웃음소리가 함께 떠올랐습니다. 젊었던 날 아무것도 갖지 않았지만 마음 하나는 가득했던 시절. 그 기억이 잠잠하던 마음을 살짝 흔들었습니다. 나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라고. 그저 지나간 시간을 잠시 돌아보는 것뿐이라고요. 몇 번의 짧은 안부 문자, 서로의 건강을 묻고 아이들은 잘 지내는지 묻는 아주 평범한 대화였습니다. 그런데도 문자가 올 때마다 휴대전화를 한 번 더 들여다보는 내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그 순간마다 아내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기쁠 때도 힘들 때도 묵묵히 옆을 지켜준 사람. 이 나이에 가슴이 설렌다는 말이 얼마나 무책임하게 들릴 수 있는지 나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었습니다. 책임이라는 단어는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무겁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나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흔들림의 끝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상처는 없을까? 며칠을 고민한 끝에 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연락을 끊지는 않되 선을 넘지는 않겠다고. 과거를 부정하지도 현재를 배신하지도 않는 선택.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가끔 안부 정도는 좋지만 이만하면 충분한 것 같아. 상대도 더 묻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서로 이미 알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이 나이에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기엔 너무 많은 삶을 살아왔다는 걸. 그날 이후로 문자는 뜸해졌고 마음도 서서히 가라앉았습니다. 조금의 아쉬움과 조금의 안도감이 함께 남았습니다. 그날 밤 혼자 앨범을 꺼내 들었습니다. 빛바랜 사진 속에는 젊었던 내가 있었습니다. 웃고 있었고 꿈이 많았고 서툴지만 진심이었습니다. 그 시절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추억은 다시 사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인정하는 것이라는 걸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 흔들렸지만 돌아올 자리는 알고 있다는 사실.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마음은 충분히 단단해졌습니다. 불을 끄기 전 거실에서 들려오는 아내의 숨소리를 들으며 나는 조용히 생각했습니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과 내일의 하루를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이 나이에 가장 소중한 선택이라는 것을요. 여러분은 혹시 마음 한편에 조용히 남아있는 이름이 있나요? 그 기억이 오늘의 삶을 흔들기보다 지금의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인생의 한 장면으로 찾아뵙겠습니다.